야, 그럼 이 정도면은 혀클리너 더 좋은 거 필요 없다 할 만큼 쓰는 거죠.
아, 굉장히 좋은 제품입니다.
얘들도 마찬가지인 거죠?
네, 다 저는 사실 투자를 해서 어느 정도 성능이 있는 제품을 무조건 써야지, 너무 가성비가 좋다고 해서 무조건 사용하지는 않고 일정 수준 이상이 보장이 되는 제품들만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구, 이 구성을 이제 맞추는데 필요한 금액이,
안녕하십니까.
네, 안녕하십니까.
내가 충치가 굉장히 많거든요. 아, 이게 안 되겠다. 수를 내야겠다. 나도 더 이상 이렇게 살 수 없다. 원장님의 모든 것을 담고 싶습니다. 오늘의, 네, 그렇죠.
제 모든 걸 어떤
양치질 도구도 똑같은 거 쓰고 싶고요. 양치질 하는 방법도 똑같이 그냥 그대로 하고 싶어서.
아, 이게 치과 의사가 하는 좋은 방법을, 관리 방법을 배워서 이제 충치를 더 이상 안 생기게 하고 싶다, 그러신 거죠?
네, 완, 예, 그냥 그대로 하면은 저도 뭐 이제 더 이상 늘지는 않지 않겠습니까?
많이 그래도 개선이 되겠죠, 확실히.
네.
알겠습니다. 자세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칫솔, 치약 당연히 있어야겠죠.
오, 이거, 오, 이 칫, 이 칫솔인가요?
네, 이거 뷰센이라는 브랜드에서 나온 칫솔인데 모도 넓고 그립감도 좋고 디자인도 좋고 굉장히 다방면에서 만족도가 좋아서 애용하고 있는 브랜드입니다. 거의 보면 뭐 엄지손가락 두께만큼 이 모 폭이 굉장히 넓습니다.
오, 진짜 사, 남자 엄지만 하네요.
네, 굉장히 후딱후딱 닦으면서도 안쪽에는 또 좀 더 탄탄하고 바깥쪽에는 또 부드럽고
그립감 좋다는데 제가 한번 만져봐도 될까요?
쫀쫀하죠.
어, 아, 어, 이거 괜찮네요, 이게.
네, 느낌 자체가 굉장히 그립감이 좋습니다.
네.
고무가 굉장히 손을 딱 받쳐도 있어야 될 부분에 딱 잘 들어가 있어서 굉장히 애용하고 있습니다.
그럼 치약도 뷰센이 짱인가요?
치약도 저는 뷰센 왠지 그 깔맞춤? 깔맞춤 하면 뭔가 더 적용이 잘 되고 할 것 같은 그런 느낌도 있고, 실제로 성분적으로 봤을 때도 시린이 치약도 있고 충치 예방되는 치약도 있고 미백 치약도 있고 굉장히 다양한 용도의 치약이 뷰센 브랜드에서 잘 나와 있어서 뷰센 제품을 사용하고 있습니다.
그러면 일단 두 개는 알겠고, 다음 또 뭐 보여주실 거예요?
그 다음에 예, 치실입니다. 이 치실 같은 경우에는 올리브영에서 직원 추천을 받아가지고 사용하고 있는 스마트 치실이라고 하는 건데요. 일반 치실하고 조금 다르게 굉장히 뭐가 좀 두꺼운 느낌이 좀 듭니다. 그리고 뭔가 조금 넓적한, 약간 일반 면이 아니라 좀 칼국수면처럼 뭔가 넓적한 느낌? 치실 사용할 때 흔히들 잘 못 사용하는 이유가 치실을 쓰긴 쓰는데 그냥 넣었다 뺐다 정도만 하시고 제대로 적합을 못 시키는 경우가 많은데, 수분이 좀 접촉이 됐을 경우에 약간 부풀어 오르는 듯한 느낌? 좀 더 팽창하기 때문에 적합도 더 잘 되고 부드럽고 끊어지지도 잘 않고 굉장히 저는 만족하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.
근데 스마트라고 붙었는데 뭐가 스마트한 거예요, 도대체?
그냥 이름을 그렇게 붙인 것 같습니다. 근데 좀 기존 치실에 비해서 쫀쫀하고 좀 잘 늘어나기도 하고 좀 부풀어서 세정력이 좋기 때문에 그런 걸 좀 어필하려고 그냥 이름을 스마트 치실로 붙인 게 아닐까 싶습니다.
또 이게 원장님 쓰는 겁니까? 너무 다 명품 이런 거 아닙니까? 가격이 어떻게 돼요?
아, 치실이 가격이 조금 비쌉니다. 그래서 거의 한 사천 원에서 오천 원 사이 정도로 기존 제품들에 비해서는 조금 가격이 있는 편이거든요. 근데 이렇게 보시면 이십칠 미터 정도로 되어 있는데 실제로 저희가 한 번 사용할 때 쓰는 양이 오십 센티미터 정도밖에 안 되기 때문에 뭐 오륙십 회 이상 사용할 수 있거든요. 한 달에 하나 정도 산다고 생각했을 때 한 사천 원 정도는 구강 건강을 위해 투자하시는 것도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물 분사형 구강 세정기입니다. 시중에 다양한 브랜드가 많이 나와 있는데 브랜드에 따른 차이는 크게 중요하지는 않고요. 대신에 물 분사 압력을 좀 조절 가능한 브랜드면은 좋습니다. 그래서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지금 제가 실제로 사용하던 제품을 갖고 온 건데요. 하나, 둘, 셋, 네 단계로 조절을 할 수 있고, 그다음 마사지 기능이 있어서 이게 살짝 약하게 나왔다 세게 나왔다 약하게 나왔다 세게 나왔다 하면서 잇몸 마사지를 해주는 기능도 좀 같이 들어있는 구강세정기입니다.
그러면 강도는 한 얼마 정도라는 게 좋아요?
너무 약한 걸로 했을 경우에는 세정력이 아무래도 약해질 수 있고, 강한 걸로 먼저 놓고 사용을 해보고 너무 통증이 심하거나 그럴 경우에는 조금씩 단계를 낮춰가는 상태로 사용해 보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.
얘는 근데 어디 거예요, 그래서?
아이원 헬스케어. 네.
그 수많은 거 중에서 이걸 고른 이유가 있어요?
네. 이건 그, 그건데 그냥 한번 <laughs> 써보라고 해서 썼다가 너무 좋아가지고 저는 정착을 하게 됐는데, 아이원 헬스케어에서 나온 이 제품과 오리지널 워터픽 이렇게 두 제품 사용하고 있는데 뭐 성능적이나 이런 차이는 없습니다.
다음 거 또 없나요?
네, 그 다음 혀클리너여가지고
혀클리너 어디 갔어요?
혀클리너 제가 깜빡했네요. <laughs> 휴대폰으로 좀 보여드리겠습니다. 혀클리너 같은 경우에 이렇게 가운데가 뚫려 있는 제품도 있고 막혀져 있는 제품도 있는데요. 결국은 긁어낼 수 있게끔 이런 식으로 디자인이 돼 있고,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테페 제품, 스웨덴 제품인데 특성상 약간 플라스틱과 고무 재질로 돼 있어서 칫솔처럼 마모가 그렇게 쉽게 일어나고 자주 변경을 해줘야 되는 제품이 아니어서 한 번 쓰고 굉장히 오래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이거든요. 저는 테페 제품 사용하고 있습니다.
한 얼마 써요, 이런 거 있으면?
일 년 이상 씁니다.
한 일 년에 오천 원이면 안 비싸네요, 원장님.
그쵸? 일 년이면 오천 원이면 뭐 하루에 뭐 이십, 이십, 아, 이십 원이 아니, 이십 원도 안 되죠?
안 되죠? 예.
네. 하루에 세 번 쓰면 한 번 하는데 이, 삼 원 정도기 때문에 어, 충분히 투자할 가치가 있고, 그리고 입냄새를 해결하는데 정말 좋습니다.
그렇죠, 그렇죠, 그렇죠. 이거 한 오천 원 정도 투자하면은, 이야, 그럼 이 정도면은 혀클리너 더 좋은 거 필요 없다 할 만큼 쓰는 거네요.
아, 굉장히 좋은 제품입니다.
얘들도 마찬가지인 거죠?
네, 다 저는 사실 투자를 해서 어느 정도 성능이 있는 제품을 무조건 써야지, 너무 가성비가 좋다고 해서 무조건 사용하지는 않고 일정 수준 이상의 보장이 되는 제품들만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이 구성을 이제 맞추는데 필요한 금액이 제가 갖고 온 여행용 칫솔 키트 기준으로 했을 때 칠, 팔천 원 정도 되는 걸로 인터넷 판매가로 알고 있고요. 치실이 사, 오천 원, 어, 혀클리너가 또 사, 오천 원 정도 하기 때문에 구강 세정기를 제외하고 나서는 만 오천 원에서 이만 원 사이 정도로 구비를 하실 수가 있고요. 구강 세정기 같은 경우에는 제품에 따라 비용 차이가 조금 있지만 대부분 오, 육만 원 정도 선에서 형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칠, 팔만 원 아래로 모든 제품 다 구비하실 수 있습니다.
그럼 이제 요거를 이제 그럼 뭘 살지는 제가 알았고, 요걸 이제 어떻게 쓰는지 제가 또 그대로 보고 한번 따라할 수 있게 한번 사용 가능할까요?
네. 네, 보여드리겠습니다.